안녕하세요. 반석꽃농장 전영섭입니다. 반석꽃농장에서 직접 재배하는 구근류 올라오는 모습을 잠깐 여러분들 앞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튤립이 이렇게 빨간색이죠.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튤립은 잎부터 올라오면서 꽃몽우리를 감싸고 이렇게 올라옵니다. 튤립 이렇게 보이시죠? 꽃몽우리를 감싸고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조금 크면 이렇게 되고요. 지금 여기에 있는 것들이 다 10cm 분에 심어진 튤립입니다. 튤립 잠깐 여러분들 앞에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드립니다. 이게 지금 튤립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튤립 다음에 여러분 아이리스 아시죠? 아이리스는 15cm 분에 3개를 심었습니다. 아직 이렇게 밑에를 만져보면은 통통합니다. 통통해서 이 정도 꽃잎이 있는 꽃이 있는 것 같습니다. 탱탱한 것 보면은 꽃을 물고 올라옵니다. 지금 아이리스는 15cm 분에 3개를 심었습니다. 네, 아이리스 심어진 구근류 보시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알리움이 굉장히 종자가 비싼 종자입니다. 그래서 6치, 7치에 하나씩 이게 심었습니다. 구근도 크지만 구근이 굉장히 몸값이 있는 알리움입니다. 그래서 알리움을 하나씩 6치, 7치 화분에 이렇게 알리움을 심었습니다. 구근이 구근류죠. 그래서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 화분에다가 직접 이렇게 심었습니다. 알리움, 이것이 알리움 올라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알리움은 아직 꽃몽우리는 안 잡히지만 알리움, 자, 아이리스. 그 다음에 이제 무스카리가 이제 보라색이죠. 감싸고 안에 가운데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구근요, 무스카리. 여러분들 무스카리를 잠깐 보고 있습니다. 무스카리, 무스카리죠. 무스카리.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서 이거는 다육입니다. 다육이 화제. 굉장히 이렇게 많이 심어놨죠. 그러면 이쪽에 히아신스, 이거는 하얀색이죠. 하얀색 이제 육안으로 봐도 어느 정도 알 수가 있습니다. 히아신스가 또한 분화류 재배하고 있고, 이쪽은 아까 소개했죠. 알리움 화분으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모습. 그 다음에 이것도 무스카리를 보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저기 보면은 알리움이 이쪽은 좀 많이 컸습니다. 알리움이요. 알리움 화분으로 이렇게 크고 있는 모습 이렇게 봐서 또한 튤립도 있고, 이건 라일락이 조금씩 올라오고요. 워터코인, 그 다음에 유리우포스 꽃이 활짝 폈습니다. 유리우포스 보시고요. 유리우포스죠. 이쪽엔 로즈마리 허브를 삽목에서 뿌리 내려서 10cm 분에 지금 옮겨 놓은 겁니다. 다 뿌리는 내렸지만은 더 크기 위해서 한 포트에 3개 내지 4개를 풍성하기 위해서 심어 놓았습니다. 이쪽으로 와서요. 카네이션입니다. 카네이션 여기 심어 있고요. 히아신스 보라색이죠. 예, 히아신스. 농장에 잠깐 구근류 잠깐 여러분들한테 잠깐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농장에 있는 소식들 계속 알려드릴 테니 계속 받기를 원한다면은 좋아요, 구독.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